보세요. 이쪽에 차고 볼게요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한 놈 있다. 예, 여기 한 놈 있어요. 어, 차 있다, 차 있다, 차 있다. 여기 누가 차 끌고 왔어요. 이 차 타고 갈게요. 이 차 타고 갈게요. 이 차를 훔쳐갑시다. 아니요, 그냥 도망. <laughs> 도망. 에. <laughs> 아, 아니, 두 명 있는 것 같아요. 두 명 있는 것 같아요. UAZ, UAZ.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오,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탑승, 탑승. 저 뒤, 죄송, 차 뒤로, 차 뒤로, 차 뒤로. 차 뒤로. 아씨, 왜 이래? 아, 맞는다. 아니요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야, 로족. 버기 온다, 버기 온다. 오케이, 의료키트, 의료키트. 바닥에 의료키트. 오케이, 킬. 의료키트. 바닥에 의료키트. 드세요, 드세요. 바로 죽었어, 바로. 아! 카구팔.